강동구는 치매 환자 가족들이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도록 치매 어르신 재가 돌봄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자치구 차원에서 특화 사업으로 운영하는 것은 강동구가 처음인데요.
네, 환자를 집에 혼자 두고 외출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던 치매 환자 가정에 현실적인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강동구가 자치구 특화 사업으로 치매 어르신 재가 돌봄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치매 환자 가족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돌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입니다. 경조사나 병원 진료 등의 사유로 보호자가 환자를 돌볼 수 없을 때 신청만 하면 요양보호사의 방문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시간은 최소 여섯 시간에서 최대 예순네 시간까지입니다. 그동안 치매 환자 가족들은 환자를 집에 혼자 두고 외출하기 어렵다 보니 보호자 본인이 아파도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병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또 하루 종일 환자에게 매달려 있다 보면 일상에 고립되면서 심리적, 신체적 건강을 위협받고 있어 치매 환자 가족 입장에선 이번 서비스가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고마우신 분인데 경, 요번에 경, 결혼식을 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일 년 전부터 들었는데 아, 그걸 막상 갈래도 이렇게 오, 엄마를 같이 갈 수도 없고 놓고 <laughs> 갈 수도 없고 누구한테 맡기자니 너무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돌 서비스 이렇게 한, 하게 돼서 이렇게 하니까 일단 그 시간 동안만큼은 제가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강동구에는 육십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서울시에서도 상위권에 해당합니다. 치매 환자는 약 육천칠백 명에 달하며 삼 년 전보다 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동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시행해온 방문 요양 서비스 대상자는 요양등급 이 등급까지였습니다. 강동구 전체 치매 수급자 중 십팔 퍼센트만이 여기에 해당하고 나머지 팔십이 퍼센트는 수혜 대상에서 제외돼 왔습니다. 이번 강동구의 치매 어르신 재가 돌봄 서비스는 대상을 장기 요양등급 일에서 오 등급 치매 수급자 및 인지지원 등급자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보호자분들은 아무래도 좀 갑자기 개인 사정이나 이런 게 생겨서 환자분들을 이제 제대로 돌보지 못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환자분들을 봐야지 될 사람들이 필요한데, 예, 그런 거를 시설은 이용을 못하고 그러면 누가 좀 잠깐 봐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이제 재가 돌봄 서비스를 좀 이용을 하면 좋겠다.
약자와 동행하는 행정 서비스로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나선 강동구. 자치구 최초로 치매 환자 가족에 주목하며 의미 있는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